안녕하세요. 진터보유사장입니다. 오늘 방문해 주신 차량은 카니발 15년식이고요. 지금 운행 키로수가 99,400, 그러니까 한 10만 정도 타신 차량인데 지금 플로스타 하나만 장착하고 시운전 나갈 생각이고요. 일단은 시운전도 갔다 오고 하면서 영상을 나중에 찍겠습니다. 지금 상태가 괜찮은 상태고요. 마후라도 보면은 이렇게 깨끗한 상태입니다. 요런 상태면은 아마 운행하시면서 바로 체감을 하실 것 같고요. 나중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터보유사장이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너무 짧아서 옆모습을 한번 다시 찍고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휠도 깨끗하고 이 정도면 관리도 되게 잘하신 것 같아서 나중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